오늘 이스라엘의 지도자 모세는 선언합니다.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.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. 여석구 목사야, 너는 참 행복한 목사구나. 저희 교회 이름이 행복이 가득한 교회예요. 행복이 조금 있는 교회, 행복이 딱 맞는 교회가 아니고 행복이 가득한 교회예요. 제 개척을 준비하면서 교회 이름을 뭘로 하면 좋겠습니까 하는데 받은 은혜예요. 행복이 가득했으면 좋겠다. 한번 저를 따라해보세요. 이름값하고 삽시다. 행복이 좀 가득했으면 좋겠어. 막 인상 쓰면 사람들이 안 무서워해요. 그냥 피하지. 그냥 확 웃는 거예요. 우리 얼굴은요, 얼의 굴이에요. 그래서 얼이 나오면은 얼굴에 나오는 거예요. 오늘 이스라엘은 행복한 사람이로다. 그 행복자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. 나는 행복한 자로다. 닉 부이치치가 그 팔이 없고 다리가 없는데 나는 행복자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. 우린 두 팔 두 다리 다 멀쩡하잖아요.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말할 수 있잖아요. 하나님이 날 도우시기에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. 맞습니다. 세상 사람만 도와줘도 힘이 나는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십니다. 또 하나님이 내 처소를 예비해 주시기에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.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기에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. 오늘 그 행복을 가득가득 채워서 이전을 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아멘. 기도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